짤하 좋아요 구독 감사해요.
120만 유튜버 유우키의 일본이야기 채널이 구설수에 휘말렸는데요. 일본에 살면서 다양한 식문화와 잔잔한 일본 일상 영상으로 많은 분들이 힐링을 받는 채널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 그가 최근 한 여자 코스어에게 성추행 고소를 당해 사건에 휘말린 것인데요. 상대 코스어는 자신의 트위터에 유우키와 술 먹고 있는 사진과 그의 신상 사진을 올리며 자신을 추행했다고 저격했습니다. 그 글이 트위터에서 여기저기 퍼지자 유우키는 커뮤니티에 글을 남기며 자세한 내막을 설명했는데요. 그 사건은 1년 전에 일어난 일로 최근 일이 아니며 이미 몇 달 전 자신은 무혐의 처분을 받았다고 하며 증거사진으로 마포경찰서에서 작성한 불송치 결정서를 같이 첨부했습니다. 해당 문서의 내용을 보면 CCTV 영상에서 조차 피의자가 피해자를 추행하는 모습은 전혀 확인되지 않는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와서 왜 글을 올린 것일까? 해당 코스어는 유우키와 같이 술 먹는 사진과 그가 취했을 때 그의 폰으로 개인 사진과 신상들을 찍었습니다. 유우키는 평소 얼굴을 공개하지 않는 유튜버였으므로 얼굴을 강제로 공개한다는 것은 큰 타격인데요. 유우키의 말에 따르면 1년 전 같이 만났던 날부터 계속 추행으로 몰아가고 8천만 원의 금전까지 요구했다고 합니다. 1년 전 사건에 휘말려 무혐의를 받기까지 유튜브를 중단하며 얼마 전 간신히 복귀했던 그는 이제 더 이상 채널을 운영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가지고 그거를 나한테 보여주면서,
해당 발언 및 트위터에 글이 올라와 논란이 된 당일 해명을 유튜브 라이브에서 진행했고 일부를 보여드립니다.
그리고 막상 오늘 미트했을 때도 외모 비하도 하고. <clears throat> 근데 어쨌든 근데 지금 밝히는 건데, 사실 지금 와서 얘기하는 건데, 제가 3월, 4월 달까지만 하기로 했었잖아요. 근데 3, 4월 달까지만 하고 그만둘 생각이었어요. 그러니까 본계정은 유우키 일본 이야기라는 채널은 그만둘 생각이었어요. 그래서 그만둘 생각이었어서 뭐 이런 일도 발생됐으니까 최소한 이 유우키 일본 이야기 계정은 그냥 여기까지만 하는 게 맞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해요. 아예 유튜브 자체를 접고 싶진 않은데, 사실 이번 사건이 발생된 것도 제가 유튜버, 그러니까 구독자가 많으니까 내가 인지도가 있으니까 상대방 측에서 이런 일을 발생시킨 거잖아요. 그것도 포함해서 저는 그냥 평범하게 살고 싶은데, 그냥 이런 내 인지도 때문에 평범하지 않는 일들이 발생이 되기도 하고, 물론 제 잘못도 있죠.
그냥 이렇게 만나자고 한 걸 덥석은 아니에요. 근데 제가 DM을 전체 다 안 보여줘서 그런데 저쪽이 그냥 계속 막 너무 옛날부터 자기 정신적으로 힘들 때 팬이었 그 너무 내가 도움이 됐다면서 진짜 그때 은혜를 갚고 싶어서 밥 한 끼 사드리고 싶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어가지고 덥석 만나는 게 아니라 아 옛날에 진짜 힘들었던 일들 내 영상 보고 힘냈다고 은혜 갚고 싶다고 해서 그래서 알겠다고 한 거예요. 그거 DM 남아있어요 아직도.
현재 유우키가 남긴 커뮤니티 글 댓글은 거의 대다수가 그를 응원하는 댓글인데요. 몇 개월 전 이미 불송치 난 걸 갑자기 다시 수면 위로 올려서 신상 공개까지! 그 코스어도 어지간히 대단한 것 같습니다. CCTV가 있어서 새삼 다행이라고 느끼면서도 세상이 참 무섭네요.